뭐 도시 데이터 사이언스를 연구하고 있는 대학원생입니다. 어, 저는 이사장님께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. 어, 이사장님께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서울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는 서울의 다양한 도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런 도시 문제 최전방에 계신 이사장님께서 생각해 보셨을 때 서울에서 가장 해결해야 하는 우선순위가 높은 도시 문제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는지, 그리고 저와 같은 연구자들이 어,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그런 방향이나 큰 그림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어, 네, 어, 예, 앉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. 어, 사실 그 제가 올 일월 일일자로 새로 부임을 했습니다. 이제 이제 업무 파악하고 이제 한 두 달 좀 더 지났는데요. 어, 제가 여기 와서 보니까 이 서울의 그 도시 문제를 어, 굉장히 많은 부처에서 고민하고 어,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그 근데 여러 가지 문제들 중에서 제가 조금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마 저 뒤에 보시면 그 에이아이 행정혁신의 그 진심이 서울이라는 저- 그걸 보셨을 겁니다. 어, 그런데 수많은 도시 문제들이 각각의 문제들을 갖고 있지만 이제는 좀 더 우리가 서울이 그 세계적인 스마트 도시를 가기 위해서 에이아이 기반의 어떤 스마트 도시로 가야 되겠다. 그래서 이런 도시 문제들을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더 스마트하게 된다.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들이 그 범죄 문제 이런 것들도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범죄 예방도 지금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어, 산불 같은 거 이런 것도 서울에 산이 많지 않습니까? 그런 것들도 에이아이 그 탐지 시스템을 이용하고 뭐 교량 같은 것들, 그다음에 하수관로 같은 거 굉장히 많은 부분에 지금 저희들이 에이아이를 활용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현재 저희들이 어, 활용한 그 에이아이를 행정에 도입한 것들이 마흔다섯 개 프로젝트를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뭐 국내에서는 말할 것도 없고 전 세계 어느 곳에서도 에이아이를 행정 어, 이 속에 그 혁신하는 그 사례 함께 그 하고 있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에, 그런 정책들이 서울에 어디보다 많고 그게 결국은 우리 시민들한테 혜택이 돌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, 좋은 에이아이를 활용한 서비스를 통해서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고 안전 문제를 강화시킬 수 있는 것, 어, 이렇게 해서 어, 에이아이를 더욱더 어, 우리 그 행정에 깊숙이 활용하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, 정말 중요한 부분을 짚어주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시간 관계상 질문